날 왜 불렀냐 걔들아?
주인들이 고양이들의 이야기도 듣고 싶다 해서 불렀어.
주인? 그게 뭐야?
주인 없어?
아, 밥 주고 간식 주는 애들 집사 얘기하는 거야?
집사?
응, 나 모시는 애들 있어.
주인이라 안 불러?
내가 왜 그래야 하지? 나 고양인데?
너네는 불만 없어?
없어.
개인기 같은 거로 스트레스 안 받아?
개인기는 집사가 해야지. 내가 왜 해?
그럼 간식 먹으려면 어떻게 해?
그냥 집사한테 가서 간식 내놔 하면 돼.
그럼 줘?
줘야지. 집사가 할 수 있는 게 뭐 있어. 그거라도 해야지.
안 주면?
안 주면 내가 굳이 집사를 찾을 이유가 없지.
고양이들은 다르구나.
개냥이라고 개처럼 온순한 애들도 있다던데.
아, 걔네는 좋아서 그러는 게 아니라 귀찮아서 그냥 냅두는 거야.
안 냅두면 어떻게 하는데?
할퀴거나 깨물거나 냥냥펀치로 후드려 패버리지.
그럼 집사가 어떻게 해?
뭘 어떻게 해. 맞을 짓 했으면 맞아야지.
안 혼나?
내가 혼을 내야지. 집사들이 항상 문제가 많아. 궁디팡팡이나 추루나 내가 좋아하는 짓만 하면 될 것을 꼭 선을 넘을 때가 있어. 혼낼 때는 깔끔하게 혼내줘야 돼. 이래서 검은 머리 짐승은 함부로 들이는 거 아니라 했는데 말이야.
우와, 부럽다.
나도 너네가 부러울 때가 있어.
언제?
산책할 때.
산책 안 해?
안 시켜줘.
왜?
난 집사를 버리고 도망갈 거라니까.
도막을 왜 가?
자유를 찾아 떠나는 거지.
바깥에선 안 무서워?
뭐가 무서워? 나 고양인데? 맹수인데?
우리랑 완전히 다르다.
당연히 개들과 다르지. 우린 너네처럼 똥오줌 아무데나 안 싸. 알아서 가리지.
난 어제도 똥 잘못 싸서 혼났는데.
우린 그루밍으로 알아서 깨끗하게 단정하게 입는다고.
우린 그래도 순종적이고 주인만을 따라.
인간을 너무 모른다.
어?
인간은 밀당을 좀 해줘야 돼.
밀당이 뭐야?
맨날 잘해주면 고마운지 몰라. 안 찾다가 가끔 가서 꾹꾹이 한번 해주고 집사 잘 때 옆에 가서 잠자리 가끔 해주면 그래도 얘가 나를 좋아하는구나 하면서 감사해하는 게 인간이야.
우리도 밀당하자.
안 돼.
안 될 건 뭐 있어?
우린 꼬리가 좋아하는 감정을 숨길 수가 없잖아.
아, 맞네. 이 꼬리 때문에.
게다가 넌 좋으면 오줌까지 지리잖아.
아, 맞네. 우린 밀당 못하겠다.
그래, 각자 태어난 대로 사는 거지 뭐. 우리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좋은 거 하러 갈까?
좋은 게 뭐야? 개껌?
똥꼬 있어?
캣닙이라고 있는데 하면 아주 죽여줘.
그거 위험한 거 아니야?
그런 게 어딨어. 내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. 나 고양인데? 맹수인데? 호랑이 친척인데?